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계 법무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목은 횡단보도 진입차량 일시정지 의무입니다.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 차량이 먼저 진입한 이후에 사람이 횡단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 운전자가 처벌되는지 문제되는 사례입니다. 도로교통법 제27조 제1항은 모든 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에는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지 아니하도록 그 횡단보도 앞 정지선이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는 그 정지선에서 일시 정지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같은 조 제5항은 모든 차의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가 설치되어 있지 아니하는 도로를 횡단하고 있을 때에는 안전거리를 두고 일시 정지하여 보행자가 안전하게 횡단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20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해집니다. 운전자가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로 교통사고를 일으켜 사망이나 상해에 이르게 했을 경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택시기사인 김운전씨는 2019년 4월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우회전하다 횡단보도를 건너던 7세 어린이를 들이받아 전치 2주의 상해를 입혔는데요. 김씨는 업무상 과실치상죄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재판에서 1심 법원은 도로교통법은 보행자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 운전자에게 횡단보도 앞에서의 일시정지 의무를 부과하고 있다. 따라서 보행자가 횡단보도에 진입하기 전에 횡단보도에 진입한 김씨에게 일시정지 의무가 그대로 발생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공소를 기각했습니다. 무죄 판결이 아닌 공소를 기각한 이유는 김씨가 택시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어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4조 1항에 따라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항소심은 사고 장소는 횡단 보행자용 신호기가 설치되지 않아 언제든지 보행자가 횡단할 수 있는 곳이고, 당시 도로 양쪽으로 주차된 차량으로 인해 횡단보도 진입부에 보행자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김씨로서는 자동차를 일시정지해 보행자가 없는 것을 확인하거나 발견 즉시 정차할 수 있도록 자동차의 속도를 더욱 줄여 진행했어야 한다면서 1심 판결을 파기했습니다. 이에 불복하고 김씨가 상고했는데 대법원은 도로교통법 제27조 입법 취지는 차를 운전해 횡단보도를 지나는 운전자의 보행자에 대한 주의 의무를 강화해 횡단보도를 통행하는 보행자의 생명 신체의 안전을 두텁게 보호하려는 데 있다. 이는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을 경우 운전자는 횡단보도의 진입 선호를 불문하고 일시정지하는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뜻이고, 신호기가 설치되지 않은 횡단보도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모든 차의 운전자는 신호기가 설치되지 않은 횡단보도에 보행자보다 먼저 진입한 경우에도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지 않거나 통행의 위험을 초래하지 않은 상황이 아니고서는 차를 일시 정지하는 등으로 보행자의 통행에 방해되지 않도록 할 의무가 있다고 하면서 기각한 1심을 파기하고 유죄 취지로 원심 법원에 되돌려 보냈습니다. 그 후 원심 판결은 확정되었습니다. 자동차 운전 중 우회전을 하면서 횡단보도를 통과할 때 일시정지 등 운전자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